오늘 AI가 분석한 종목은 대우건설, 상승 확률은 85%입니다. 기술적 분석, MACD, RSI, OBV 등 주요 지표에서 강한 매수 신호가 나타나고 있으며 단기 장기 이동평균선 모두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꾸준히 증가하면서 상승 모멘텀을 지지하고 있으며 4,000원 저항선을 돌파할 경우 추가 상승이 기대됩니다. 전반적으로 상승 추세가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펀더멘탈 분석. 2024년 실적이 다소 부진했지만 2025년부터 매출과 영업이익이 회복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ROE는 아직 낮은 수준이지만 전반적인 재무지표가 개선될 경우 저평가 상태에서 반등할 가능성이 큽니다. PER과 PBR이 낮은 수준이라는 점도 향후 재평가 여지를 나타냅니다. 총평. 기술적 분석과 펀더멘탈 분석 모두 긍정적인 방향을 제시하고 있으며 단기 조정 시에도 강한 지지선과 투자 심리가 뒷받침되는 만큼 우상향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기 저항선 돌파 여부에 따라 매수 시점을 조절하는 전략이 유효해 보입니다. 다른 종목이 궁금하다면 화면 두 번 터치하고 구독하기.